아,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윈도우에서 TensorFlow GPU 버전을 설치하는 지난 영상에서 약간의 업데이트를 좀 더 하였고 좀 더 요약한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세 번의 타이핑, 즉 세 줄만 타이핑을 하, 해도 윈도우에서 TensorFlow 지피유를 설치할 수 있는 과정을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옵션인데요. 아나콘다 업데이트가 혹시 필요하신 분들은 conda update 대시 n base 대시 default conda 한 다음에 여기서 대시 y는 어, 여기에 중간중간 이렇게 설치를 할 때 이렇게 설치를 할 거냐라고 하는 다운로드 할 것과 install 할 거에 대한 거를 목록을 먼저 보여주고 y, yes, no 그 질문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y를 타이핑을 해야 그 다음 진행이 돼요. 이런 거를 타이핑하고 알아서 확인을 해주겠지 하고서 어디 자리를 비우거나 이럴 때 진행이 안 돼 있을 수도 있으니까 이미 다 아는 사람들은 그냥 이렇게 대시 y를 해주면 훨씬 쉽습니다. 네, 그리고 먼저는 아나콘다에서 여러분이 TensorFlow 라이브러리를 설치할 가상환경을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필수는 아닌데 어, 이렇게 관리를 하시는 게 훨씬 더 효율적이고 다양한 가상환경, 다양한 버전의 TensorFlow 설치할 때 이렇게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conda create 한 다음에 티에프지피유는 여러분이 만들고 싶은 가상환경 이름입니다. 저는 여기 이제부터 티에프지피유가 가상환경 이름을 의미하는 거를 어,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게 최근에 아나콘다가 업데이트 되면서 요즘에 아나콘다 다운받으신 분들은 파이썬이 자동으로 삼 점 팔이나 그 이후 버전으로 설치되어 있을 수가 있어요. 문제는 파이썬이 TensorFlow 지피유랑 호환이 되느냐 안 되느냐가 문제가 돼서 현재 기준으로는 파이썬 삼 점 칠이라고 이렇게 명시를 해 주어야 TensorFlow GPU 버전이 제대로 설치가 됩니다. 역시 원래는 이렇게 y라고 엔터를 쳐야 하는데 이 과정을 생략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 줄 타이핑할 때 대시 y를 먼저 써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이 아나콘다에서 TensorFlow 지피유와 파이썬 최신 버전과 연동되는 호환되는 버전 올릴 수도 있는데 그때는 여기에서 삼 점 칠이 아니라 삼 점 팔이나 삼 점 구 뭐 이런 식으로 하실 수도 있겠죠. 반대로 여러분이 낮은 버전의 파이썬 쓰고 싶으시면 삼 점 육, 삼 점 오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특히 TensorFlow GPU 이 점 영 버전 말고 일 점 엑스 버전, 옛날 버전 쓰고 싶으신 분들은 파이썬 버전은 더 낮추셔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가상환경 설정하신 다음에 conda activate 그리고 여러분이 만드신 가상환경 이름, 저 같은 경우에 티에프지피유를 타입을 하시면 오른쪽 그림처럼 base라고 되어 있던 그 커널이 티에프지피유로 바뀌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conda activate 티에프지피유 하니까 이렇게 바뀌었죠. 여기서부터 이제 내가 원하는 TensorFlow 지피유를 설치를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러면 이 환경에만 영향을 주고요. 그때 설치하는 방법은 conda install 대시 한 다음에 anaconda tensorflow 대시 gpu 지피유까지 써줘야 GPU 버전이 설치가 되고 대시 gpu 하이픈 지피유를 쓰지 않으시면 CPU 버전으로 설치가 됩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인터넷에서 구글링 하시면 TensorFlow GPU 설치하는 버전 되게 많아요. 피아이피로 시작하는 것도 있고 conda install 바로 그냥 TensorFlow GPU 해도 될 때도 있고 안 될 때도 있습니다. 안 될 때는 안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고 너무 복잡하기 때문에 pip, conda install TensorFlow 이런 식으로 하는 거를 지양을 하고, 여러분이 정말 잘 아실 때에는 그렇게 하셔도 되지만 그게 아닌 경우에는 가장 쉽게 설치하는 방법은 지금 이 명령어입니다. 대시 C anaconda까지 써주시고 TensorFlow GPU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역시 확인이 중간에 귀찮으시면 대시 y를 하셔도 되는데 이게 처음 하시는 분은 대시 y를 하지 말고 어떤 거를 다운받는 걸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런 화면들이 쭉 굉장히 길게 나타납니다. 근데 주의하실 거는 이 C, CUDA, CUDA Toolkit과 CUDNN 이게 리스트에 있냐 없냐가 중요해요. 이거를 꼭 하시, 확인하셔야 합니다. 처음 하시는 분들은 이게 없으면 GPU 버전을 설치를 해도 지피유로 작동을 하지 않고 또는 설, 그 작동 자체가 아예 안 되거나 지피유가 아니라 씨피유만 활용하는 TensorFlow가 설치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CUDNN과 CUDA Toolkit이 반드시 목록에 있는지를 확인을 해주세요. 보시다시피 아나콘다 이 대시 C 한 다음에 아나콘다를 통한 설치를 하면 CUDNN과 CUDA Toolkit 버전을 여러분의 지피유가 뭐든지 간에 얘가 알아서 적절한 CUDA Toolkit을 차-, 찾아서 설치를 해줍니다. 그리고 굉장히 편리하죠. TensorFlow, 그 다음에 TensorFlow 버전에 여기에서 대시 GPU 이게 있는지를 확인하시면 또 좋겠습니다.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 점 일 점 영이 설치된다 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확인하셨고 이걸 그대로 하실 거면 Y 아니면은 N을 타입을 하시, 타이핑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좀 더 설명해드리면 대시 C 아나콘다라는 게 무슨 뜻이냐면 이 여기에 있는 링크처럼 아나콘다의 패키지를 아예 모아놓은 그런 사이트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어, 여러분이 나중에 파이썬 삼 점 팔 뭐 일 년 후에 설치를 하고 싶다 이 영상 보실 수도 있는데 TensorFlow GPU 버전도 업데이트가 계속 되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버전 이 점 삼 점 영이 나왔는데 이게 과연 윈도우에서 설치가 될까 확인하고 싶으실 때 이렇게 버전 이 점 삼 점 영 하신 다음에 윈 육십사라고 되어 있는 걸 확인을 해보세요. Win이 있으면 윈도우에서도 설치를 할 수 있다는 뜻이고, 반대로 예컨대 이 점 사 점 일을 검색을 했는데 TensorFlow 버전에 맞는 그 name 중에 Win으로 시작하는 게 하나도 없고 리눅스만 있다. 보통 리눅스가 제일 빠릅니다. 그런 경우에는 이 점 사 점 일을 윈도우에서 설치할 수, 이 방법으로는 설치할 수 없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만약 그런데 정말 이 버전을 꼭 설치하는 게 필요하다, 윈도우에서 설치하는 게 필요하다면 pip 명령어나 conda install TensorFlow 이런 식으로 이 대시 C anaconda 이거 없이 설치하셔야 하거든요. 그러면 이제 CUDNN도 각자 지피유에 맞는 CUDNN, CUDA Toolkit 다 일일이 설치를 하셔야 할 수도 있어요.
그거는 좀 어려운 아쉬운 부분인데, 이렇게 만약에 여러분들이 TensorFlow GPU 특정 버전을 설치하고 싶고 그게 윈도우에서 설치되는지 확인하고 싶으시다면 이렇게 확-, 이 링크에서 확인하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파일, 클-, 파일 탭을 클릭하시면 이렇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다 됐습니다. 정상 설치됐는지 확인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TensorFlow가 워낙 특히 지피유는 설치가 제대로 됐는지 안 됐는지 안 될 때가 많아요. 특히 초보자 같은 경우에는 내가 나는 다 남들이 하라는 대로 했는데 왜 내 건 안 되는지 그걸 나중에 알 수가 있는데, 그래서 항상 설치하고 나셔서 나시면은 간단하게라도 확인을 하시면 좋습니다. 확인하는 방법 첫 번째, 그 방금 가상환경 거기에서 파이썬이라고 타이핑을 하면 파이썬 환경으로 바뀌, 바뀌게 됩니다. 파이썬에서 이제 이, 어, 프린트, 아, import TensorFlow라고 먼저 치시고, 그 다음에 프린트 괄호 열고 TensorFlow 점 underbar가 두 개가 있습니다. 여기 지금 두 개 보이시죠? underbar 두 개, 버전 underbar 두 개 하고 괄호 닫고 이렇게 치시면 숫자가 나오면 제대로 출력 정상적으로 설치가 됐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숫자가 아닌 경우에는 어, import 자체부터 TensorFlow가 에러가 날 수도 있어요. 막 긴 문장이 나면서 뭐 이런 모듈이 없다 이런 식으로 나오면 설치가 제대로 안 된 거기 때문에 처음부터 다시 차근차근히 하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이 아나폰, 아나콘다 프롬프트 실행하실 때 관리자 권한으로 설정을 하셔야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래서 이런 식으로 write permission이 없다라고 하는 경우에는 애초에 처음부터 아나콘다 프롬프트 실행하실 때 관리자 권한으로 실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요약해드리면 딱 세 줄만으로 TensorFlow 지피유를 설치를 할 수 있습니다. 예상 설치 시간은 한 삼 분에서 이십 분, 그 cuDNN 라이브러리가 무거워서 그거에 따라 좀 걸릴 수 있는데 설치 자체는 굉장히 간단하고 금방 끝날 겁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